제가 생각하는 뭔가 초등식의 중요한 것들을 많이 말씀드렸지만 또 워낙 개인별로 다르다 보고 아이마다 다르다 보니까 또 초등 학부모님들이 저에게 직접 물어보고 싶은 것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제 이 영상에 올라오고 아마 이제 또 이제 기간은 댓글로 고정 댓글로 안내가 되겠지만은 이제 댓글로 저에게 물어보고 싶은 질문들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방학 시기고 또 시간이 있다 보니까 제가 직접 하나하나 또 답변을 남겨드리는 그런 시간을 또 가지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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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작가님이 이제 아까도 독서에 대한 얘기를 해주셨는데 부모님이 항상 삼십 분, 자기 전 삼십 분 정도 책을 읽어주셨다고 하셨고, 그러니까 저도 잠자리 독서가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제가 제 책에서도 모든 것의 시작이 잠자리 독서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제가 엄마들하고 맘코칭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제가 관찰을 해보면 잠자리 독서를 하는 경우와 안 하는 경우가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
네. 음. 네. 음. 음. 아, 네. 음. 네.
엄마의, 엄마와의 관계에서도 그렇고 아이의 정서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고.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잠자리 독서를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부모님들이 아이들한테 잠자리 독서를 해줄 수 있도록 이걸 사회운동을 하는 게 제 인생의 목표가 됐어요.
음. 네. 아, 네.
그래서 잠자리 독서에 대해서 앞으로도 많은 인터뷰를 하려고 하고 이러-, 이러고 있는데, 마침 또 작가님이 다른 데 인터뷰하신 것들 보니까 어, 초등학교 때 독서가 중요했다, 부모님이 잠자리 독서를 해주셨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하셨는데, 그 잠자리 독서라든지 독서에 대해서 조금만 더 얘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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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일단 잠자리 독서가 이제 일단 제가 좋다고 생각을 하는 건 요즘에 자기 전에 스마트폰 하면서 자는 친구들이 되게 많거든요.
음, 음.
초등학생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요즘 보니까 되게 이제 다들 아디-, 아시다시피 그게 건강에 안 좋잖아요.
음, 음. 음.
사실 근데 자기 전에 스마트폰 하지 마라고 얘기를 해서 그걸 잘 들으면 좋겠지만 아이가 또 잘 안 듣잖아요.
음. 아, 아니죠.
그럼 결국에 어머니가 아이에게 잠자리 독서를 해주시면 자연스레 그 시간은 스마트폰이 아니라 독서를 하는 시간이 되는 거니까 이제 그런 점에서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되게 새로운 대화 주제가 되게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잠자리 독서를 하다 보면 책을 읽고 끝나는 게 아니라 문학 작품이든 어떤 지식책이든 다 이야기거리가 생기거든요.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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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러면서 되게 추억들도 많이 쌓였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 저는 이제 초등학교 내내 이제 어머니가 잠자리 독서를 해주셨거든요.
음. 초등학교 내내 언제까지인지 기억나세요?
네, 거의 그냥 육 학년 때까지 했었던 것 같은데 이제 좀 종류가 다른 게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사 학년 때까지는 일단 제가 스스로 읽는 책 같은 경우는 만화책을 되게 많이 읽었었어요.
육 학년 때까지? 음. 음. 음.
메이플 스토리부터 해서 뭐 수학도둑 이런 내일은 실험왕 이런 만화책들 많이 읽고 이제 그런 것들에 제한을 두시지 않으셨고, 대신에 이제 어머니가 읽어, 읽어주셨던 거는 문학 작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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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초등학교 저학년 시기면은 동화책이라고 얘기를 하겠고, 더 올라가서는 이제 초등 전용으로 나온 문학책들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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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런 문학책들을 되게 많이 읽어주셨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걸 읽으면서 사실 제가 이과였고 의대에 왔지만 문과적인 소양이 있다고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음. 음. 어, 그러신 것 같아요. 말씀을 많이 들어보면.
사실 이제 고등학교 때도 제가 수학, 과학 상보다 국어, 영어 상도 더 많았었고 그런 글쓰기 대회도 많이 나갔었고 성적도 더 좋았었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사실은 그게 학생들이 요즘에 문학 작품을 어려- 어려워하거든요.
음, 음, 음.
왜냐면 비문학은 그냥 지식책을 읽듯이, 읽듯이 읽으면 되는 건데 문학은 감정이 들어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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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그게 우리 교과서를 보면 문학 작품이 딱 일부 단편만 띄어서 나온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걸 보고 개념들 위주로 배우다 보니까 이게 문학 작품이라는 게 발단, 전개, 절정, 위, 어, 위기, 절정, 결말이 있는 건데 그걸 느끼는 방법을 요즘 친구들이 잘 모르더라고요.
음. 음, 음. 음.
특히 중학교, 고등학교 얘들을 상담을 해보면 결국에 근데 저는 초등학교 때 어머니가 문학 작품을 같이 읽어주고 거기에서 주인공의 감정에 대해서도 같이 이야기를 해보고 그랬던 게 되게 문학 공부에도 도움이 됐고 정서적으로도 문학에 대한 지식을 쌓는 데에도 되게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음. 음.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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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 잠자리 독서는 언제 시작했는지는 혹시 엄, 어머님한테 얘기를 들어?
어, 그냥 정말 그냥 저학년 때부터 계속 해주셨었어요.
음. 훨씬 어렸을 때부터는 아니고요.
사실 이제 했겠지만, 이제 그쵸.
어, 기억은, 어.
그냥 기본, 제가 기억나는 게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니까 아마 그 전에도, 네, 네, 그냥 되게 독서를 많이 해주셨던 걸로.
음, 음. 그 전부터 하셨, 하셨을 것 같아요, 아마. 음.
네,
그러면 독서할 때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그러니까 책을 읽는 걸로 끝났는지 아니면 질문을 했다면 어떤 질문들과 어떤 대화를 했는지에 대해서도 아까도 얼핏 얘기하셨지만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신다면.
네, 네. 아, 네, 네. 음, 일단 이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주로 동화, 동화책 위주로 많이 읽어주셨고, 그 읽는 과정에서 이제 뭐, 끈, 다 읽고 나서 뭔가 이거 뭐 적고 이런 것보다는 그냥 네네 사실 독후감은 이제 학교에서 수행평 이제 숙제로 많이 내주다 보니까 이제 그때 많이 적었었고 이제 어머니가 할 때는 그냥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나누는 게 네, 그게 그냥 가장 첫 번째였던 것 같아요.
음. 음, 독후 활동을 하진 않으셨고. 음. 음. 음, 이야기 많이 나누는 거예요. 음.
사실 어떤 이야기든지 상관없이 그냥 어떤 주제에 대해서 엄마랑 같이 일상 이야기가 아니라 문학이라는 또 동화책이라는 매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 나누는 것 자체가 생각을 많이 하게 만들거든요.
그쵸. 상관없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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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어, 어, 어.
또 같이 뭔가 공유한 그 책을 이야기를 하는, 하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말하는 능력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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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사고력도 늘고 논리력도 늘고 자기 생각을 얘기해야 되니까 또 그런 것도 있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책을 쭉 읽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어머니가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한 번씩 이렇게.
음.
어, 그 다음에 어떻게 될 것 같냐고 물어보신다든지, 네, 이제 그런 것도 중간중간에 질문들, 네, 그런 것들도 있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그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네요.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잠자리 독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현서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부터 십육 개월 때부터 잠자리 독서를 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사실 우리가 언어를 배우는 것도 이렇게 책 읽기라든지 부모와의 소통, 상호작용을 통해서 배우는 건데 저는 현서가 책을 어렸을 때 읽어주다 보니까 언어 능력이라든지 인지 능력이라든지 뭐 두뇌 발달이라든지 나중에 이제 문해력까지 다 잘 된 것 같고, 사실은 제가 잠자리 독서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는 이런 학습적인 인지 능력 발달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정서적인 유대감인 것 같거든요.
음, 네, 네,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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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맞습니다.
정서적인 안정인 것 같고, 그래서 잠자리 독서를 꾸준히 한 그 가정을 보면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부모님하고 관계가 굉장히 좋고, 어, 이제 신뢰관계도 많이 쌓여 있고, 또 되게 정서적으로 안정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네. 네. 네.
작가님을 보면서 딱 그런 걸 느꼈던 게, 어, 의대시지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인문학적 소양도 굉장히 많으시고, 의사소통이라든지 리더십이라든지 이런 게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것도 사실은 그게 어떤 비문학 책에 나오진 않잖아요.
음. 네. 네. 그쵸. 네. <laughs> 그쵸.
<laughs> 우리가 수많은 문학책을 읽다 보면, 고전을 읽다 보면 그 안에서 결국 가장 중요한 거는 인간관계이고 사람들하고 소통하는 거이고 이런 거라고 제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네. 음. 네. 네. 음, 네. 사실 이제 요즘에 또 맞벌이 하시는 부부, 부부, 부모님들이 되게 많잖아요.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게 잠자리 독서가 없게 되면 사실 이제 아이랑 이제 일하고 와서 저녁에 이제 이야기를 하는 소재 자체가 그냥 뭐 학원 잘 갔다 왔는지 숙제 잘 했는지 그런 것들밖에 사실 없어지는 거거든요.
음. 음. 없죠. 어, 숙제는 했냐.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일상 계속 반복되는 대화가 되는 거고 이제 사실 그래서 맞벌이 부모님들도 힘드시겠지만 딱 그 아이가 저학년 때부터 잠자리 독서를 통해서 딱 그 삼십 분이라도 아이랑 같이 유대감도 쌓고 이야기를 나누는 그 경험 자체가 아이에게도 되게 좋은 기억이 될 거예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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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쵸. 그러니까, 어, 제가 이제 작가님 인터뷰를 보면서 어떤 의사가 되고 싶은지에 대한 것도 말씀하시는 걸 들었는데 그 얘기 한번 해주시죠.
음. 음. 네.
어떤 의사가 되고 싶으신지.
아, 사실 이제 워낙, 워낙 이제 인터뷰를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이제 이야기가 조금씩은 달랐겠지만 워낙 실력 좋은 의사들은 많잖아요.
음. 음. 음.
물론 실력도 중요하지만 사실 이제 저는 최대한 환자들이랑 많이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의사가 되고 싶거든요.
음, 소통 많이 하고, 어, 이야기 잘 들어주는 선생님.
사실 이게 환자가 아파서 오는 경우들이 이제 대부분이잖아요.
음. 음. 음.
결국에 치료도 치료지만 당장 정서적으로 힘든 상황인데 거기에서 무뚝뚝하게 대응을 해버리면 아무리 치료가 잘 되더라도 만족도는 떨어질 수밖에 없고 그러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쵸. 음.
사실 결국에 정서적인 부분들을 제가 이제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죠.
음. 음, 음.
네.
그러니까요. 그런 게 사실은 책을 많이 읽었고 그, 그 책을 많이 읽은 것도 비문학보다는 문학책을 많이 읽었기 때문에 그런 정서적인 소양도 잘 쌓였고, 결국은 저도 이제 지금도 입시 쪽 하면 의대가 첫 번째고 그 다음에 이제 공대라든지 뭐 이제 이과 계열을 얘기하지만, 저는 결국은 이제 우리가 다 사람에 대한, 그러니까 문사철이 저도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네. 음. 네. 음. 네.
결국은 어, 우리가 사람에 대한 이해가 있지 않으면 아무리 기술이 좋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도 우리가 실생활에서 적용할 수 없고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마케팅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경영도 마찬가지고, 결국은 저는 이제 사람에 대한 거에서 그 인문학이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어렸을 때 우리 아이들이 그런 인문학적 소양을 기르려면 첫 번째로 중요한 게 정서가 아닐까?
음. 네. 음. 네. 네. 맞아요. 네. 네. 음. 네. 네.
근데 우리는 자꾸 이제 스펙을 쌓으려고 하잖아요, 엄마들이.
네.
예를 들면 뭐 영어 같은 경우도 에이알 지수를 자꾸 높이려고 하고, 수학도 빨리 선행을 해서 빨리 가려고 하고, 그 작가님 같은 경우는 그런 게 굉장히 잘 돼 있고 굉장히 자기 주도적인 그런 인재로 아주 어, 잘 어머님이 잘 키우신 것 같고 앞으로도 꼭 그렇게 되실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쵸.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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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리고 제가 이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사실 이제 선행, 수학 선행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이제 사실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이를 선행을 시키는 부모님이 더 많을 거예요.
음, 음,
근데 사실 저는 그걸 절대 나쁘게 말하고 싶지는 않거든요.
음, 음, 음,
왜냐면 선행을 하는 것 자체는 저는, 어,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지 않는 게 선행을 당연히 하면 도움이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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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리 배워두면 그 학년에 가서 당연히 더 빠르게 적응을 할 수 있고 심화까지 할 수 있는 거니까.
음.
근데 선행을 이제 어떤 과목이든 해주시는 건 좋은데 그 선행을 함과 동시에 아이가 정서적인 부분들 또 그런 체험이나 잠자리 독서도 마찬가지로 그것만 안 놓치게 해주시면 선행은 사실은 제한을 하지 않아도 괜찮거든요.
그쵸. 음, 음, 그쵸. 음,
이제 근데 선행을 많이 하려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놓치는 부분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말씀을 드리는 것뿐이다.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저도 그게, 그게 본질인 것 같아요.
그쵸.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네.
저도, 네. 저희도, 저희 현서 같은 경우는 아직 선행을, 수학 선행은 일도 안 하거든요.
음. 음. 네.
딱 현행만 하고 심화 문제를 좀 복습 위주로 좀 하고 있고, 선행을 하게 되면은 이게 계속 어떻게, 어떻게 보면 이제 약간 욕심인 거고, 뭐 중학교, 고등학교 가서는 그런 게 필요하다고 보지만 지금은 저는 초등에는 <clears throat> 그것보다 말씀하신 것처럼 다양한 경험, 여행하고, 자기 취미 활동하고, 어, 뭐 운동하고 이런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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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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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맞아요.
형이 쌍둥이 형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형하고 엄마가 둘을 책을 읽어주려고 하면 사실은 쉽지 않았을 텐데 그 부분은 어떻게 해결을 하셨나요?
네. 아, 네. 어, 음, 일단은 이제 항상 이제 이렇게 거실에서 이렇게 세 명 이제 저희 어머님의 어머니가 가운데 있고 이제 저랑 형이랑 양쪽에 이렇게 있는 구조를 읽었는데 사실 이게 부모님이 일방적으로 또 다 읽어주시면 또 지루해할 수도 있고 그 이제 이런 경우도 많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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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잠자리 독서에 대해서 제가 이제 좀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제 어머니가 읽어주시는 속도보다 아이는 눈으로 눈으로 더 빠르게 가다 보니까 이게 잘 안 된다 그런 부분도 있어서 항상 그 저랑 제 형이랑 저희 어머니가 맡고 있는 역할이 있었어요.
음. 더 빨리 읽죠. 더 빨리 읽죠. 음,
세 명이 다 같이 다 각자의 파트를 읽었는데 어머니는 이제 그러니까 일단 저는 대사 중에서 남자가 얘기하는 대사를 읽고 형은 이제 여자가 얘기를 하는 대사를 읽고 어머니는 그 나머지 부분들을 읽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속도도 이제 세 명이서 다 같이 맞춰지게 되는 거고 그걸 읽어야 되다 보니까 당연히 자기 차례인데 놓치면 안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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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당연히 집중해서 읽게 되고 내용도 더 생각을 하게 되고 이제 속도를 맞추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게 각자의 역할을 분담해서 읽는 부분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어, 더 집중하게 되고. 음, 음, 음.
그러니까요. 그 실제로 제가 잠자리 독서를 엄마들한테 말씀을 드리면 어 이제 쌍둥이 형제인 경우도 있지만 나이 차이가 있는 경우도 있고 어 이제 아버 아버지가 잘 도와주시면 문제가 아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엄마가 애들 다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셔서 그런 방법도 좋겠네요.
네. 네. 음. 네. 그쵸. 주로 어머님이 어머니가 많이 하니까. 네. 네. 네.
이제 엄마가 다 읽기도 하지만 형이 아니면 언니가 읽어주어서 동생들한테 이제 읽, 읽히, 읽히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조, 좋은 방법이겠네요.
음. 음. 네. 음. 네. 네.
특별히 기억에 남는 책이 있으신가요? 어렸을 때 엄마가 읽어줬던 책 중에?
음. 어, 네. 기억에 남는 책은 초등학교 거의 일 학년, 이 학년 그때 읽어주셨던 책이 이제 두 권이 있었는데 이제 그 두 권이 하나는 그 내 이름은 자가주라는 동화책, 아, 혹시 아세요?
음, 음, 아니요.
네, 이제 그 책이 있는데 이제 그 책은 약간 이제 전체적인 이제 줄거리 자체가 이게 그러니까 저보다는 어머님들이 그걸 보고 되게 도움이 오히려 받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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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읽어주시다 보면. 그러니까 이게 자가주라는 이렇게 귀여운 아이가 어느 날 이제 부모 이게 부부한테 찾아왔는데 어느 날은 원숭이가 되어 있고 어느 날은 고릴라가 되어 있고 계속해서 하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이제 건장한 청년이 돼서 나, 딱 나오는 거예요.
음, 음. 어, 네.
그- 그쵸.
말만 들어도 아주 약간 감동이네요.
이제 결국에는 이제 다양한 중간에 아이에서 건장한 아, 그 청년으로 자라는 그 사이 과정에서 되게 다양한 동물들로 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사고도 많이 치고 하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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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이제 그런 모습들이 지금 초등 시기에 또 초중고를 거치면서 아이의 그냥 모습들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이제 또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 그 또 한 책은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라는 책이 있거든요.
음. 그쵸. 네. 음, 음, 음,
그거는 되게 정말 열 번도 넘게 그냥 제가 좋아했던 책이었어요. 많이 읽어주라고도 많이 했었는데 거기에 나오는 그 엄마가 아이한테 항상 그 뭐 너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
음,
내가 뭐 살아있는 한 너는 나의 귀여운 아기야 라는 뭐 그런 한 네 줄짜리 되는 노래가 있는데 그걸 어렸을 때도 불러주고 아이가 초등학교 때 막 사고를 많이 치니까 낮에는 화도 많이 나고 화를 아이에게 내기도 하지만 밤에 또 아이가 자는 모습을 보면서 그 노래를 또 불러주고 또 아이가 청소년 시기가 되면서 아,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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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Love You Forever구나.
영어로, 아, 그러겠네요.
네, 맞아요. 예, 예. Love You Forever.
저는 이제 한국 버전이라서 뭔가 청소년기에도 막 이렇게 일탈 행동들도 하면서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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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어. 어, 엄마가 늙어가지고 나중에 노래 못 불러주고.
그쵸.
어,
또 이제 나중에 어머니가 늙었을 때는 그걸 아들이 어머님한테 불러주고 또 그 아들이 자신의 아이에게 또 그 노래를 불러주는데 아, 그래요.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제가 강의할 때 항상 트는 거예요. 네.
이제 근데 그게 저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그 초등 그 어린 나이에도 자꾸 그걸 읽어주시면 어머니가 자꾸 눈물을 보이시는 보면서 저도 같이 조금씩 울었던 그건 볼 때마다 자꾸 눈, 예, 그래서 오늘도 이제 그 얘기를 해주려고 또 다시 또 다시 읽어보다가 아, 또 이게 눈물이 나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거 아, 할, 할 때마다 어, 눈물이 나네요. 어, 어,
예, 그만큼 이제 부모님이 읽어보시면 되게 네, 맞아요.
어, 그 책이 어, 저, 네, 맞아요. Love You Forever.
네, 그냥 그게 제일 생각이 남아요.
음.
네.
그러니까 어렸을 때 이렇게 이런 추억 하나하나가 사실은 나중에 이제 공부하다가 힘들 때 아니면 좌절을 겪을 때 엄마와의 추억, 가족과의 추억 이런 게 사실은 버텨낼 수 있는 힘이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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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래서 그런 추억을 많이 만들어주기 위해서 경험도 시켜주고 여행도 많이 하라 이런 얘기신 거죠.
네, 음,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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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고 이제 잠자리 독서도 결국 추억을 만드는 것 중에 하나니까 다 이제 필요한 부분이고.
음. 그러니까요. 어. 이거, 이거는 뭐 사실은 저도 잠자리 독서를 현서한테 많이 못 해줬는데 그래도 틈 나면 같이 항상 자려고 하고 이러고 있고, 어, 잠자리 독서를 하다 보면 얘기를 많이 나누셨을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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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책 읽고 나서 자기 전에.
네. 그쵸. 네.
네, 그래서 아마 지금 현서도 그러고 있는데 자기 전에 항상 기분 좋게 자요.
네. 네. 어, 맞아요.
항상 그러니까 정서적으로 너무 기분 좋은 상태에서 행복한 상태에서 잠을 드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엄마들이 잠자리 독서를 하면 <laughs> 제일 제가 볼 때는 부작용이 얘가 자꾸 책을 읽어달라고 하니까 막 소리치면서 빨리 재워 자라고 그러다가 <laughs> 애가 막 결국은 울면서 자게 되는.
음. 네. 네. 맞아요. 음, 네.
근데 그런 거는 저는 제발 엄마들이 안 하셨으면, 차라리 그럴 거면 잠자리 독서 하지 마시고 아이가 정말 기분 좋은 상태로 잘 수 있게 해주는 게 좀, 좀 좋은 것 같고.
네. 음. 아, 네. 어. 음. 음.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좀 이렇게 쉬운 책들을 많이 읽어주지만, 좀 초등학교 삼 학년 정도부터 되면은 저는 이제 항상 이렇게 잠자리 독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기회가 있으면 항상 좀 이렇게 한, 이게 짧게 끝나는 게 아니라 좀 이렇게 두께가 있는 책을 읽어달라고 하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야 이제 더 읽어달라고 안 하고 딱 정확히 이번에 한 챕터만 읽고 다음날에 또 그 다음 챕터 읽으면 되는 거니까 이제 그렇게도 많이 하고, 결국에 그런 잠자리 독서가 사실 아무리 강조해도 너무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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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너무 중요하고 또 사실 하루 종일 아이랑 싸우다가도 밤이 되면 항상 하는 거니까 읽다 보면 아이, 아이도 또 책에 빠져들게 되고 참 좋아요, 정서적으로.
맞아요. 어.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낮에 그렇게 엄마랑 아이랑 뭐 싸우건 혼을 냈건 그 당시에는 감정이 안 풀리지만 이제 자, 자기 전에 어, 불을 끄고 책을 읽어주고 불을 끄고 이제 누워서 얘기를 하게 되면 그런 거에 대한 뭐 감사했던 거, 고마웠던 거, 이제 미안했던 거 이런 거를 서로도 얘기하다 보면 아주 기분 좋게 잘 수 있고 그게 정말 정서적으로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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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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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외, 저는 이제 해외 그 케이스도 많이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잠자리 독서가 활성화된 나라들.
네. 음.
근데 이런 데 보면 소아과나 산부인과에서 어, 그 의사 선생님들이 꼭 그걸 하더라고요.
네. 음. 아.
책을 읽어주는 방법에 대한 것도 얘기를 해주고 책을 직접 증정해주기도 하고 이제 그런 게 이제 사회에서 그러니까 이런 단체들이 잘 돼 있어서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도 잠자리 독서를 어, 하시는 분들은 하시지만 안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고 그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음. 네. 네. 그쵸. 그리고 사실 네. 그쵸. 사실 그리고 이제 중요하다는 걸 알면서도 사실 또 워낙 그치 힘들기도 하고 방법을 잘 모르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음, 힘들어서. 음.
너무 좀 추상적이라고 들리기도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사실은 방법이 없거든요. 방법이 정해진 게 아니라 그냥 옆에 아이랑 있어주고 읽어주는 것만으로도 아이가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아, 너무 너무 잘하신데? <laughs> 맞아요. 어, 그게 단데.
근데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맞벌이 하시는 분들은 많은데 여전히 아이의 교육은 어머니가 담당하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어머니가 책까지도 이걸 다 읽어주려고 하면 사실 그래서 안 하게 되는 것도 있어요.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꼭 잠자리 독서를 뭔가 해, 이번에 해봐야겠다라고 하면 이제 항상 아버님이랑 같이 나눠서 할 수 있도록 꼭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아버님이 같이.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저는 진짜 부모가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작가님도 그 어머님, 아버님이 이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훌륭하게, 어, 잘 자란 것 같고, 작가님이 나중에 이제 의사 선생님을 하신다고 하면 혹시나 이제 산부인과나 소아과, 소아과는 좀 요새 <laughs> 너무 인기가 없어서 <laughs> 네, 이거 한다고 하면, 어, 제가 한 십 년쯤 뒤에는 작가님한테 같이 이제 그 잠자리 독서 운동에 좀 동참해 주시라고 부탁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음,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아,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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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부모님한테, 어, 엄마한테 한번 이제 영상 편지 쓰듯이 어떤 점이 제일 고마웠고 이렇게 잘 키워주신 거에 대해서 뭔가 감사한다는 걸 얘기를 좀 해주실까요?
음, 아, 음, 아, 어. 사실 이제 제일 고맙게 생각을 하는 부분은 사실 결국에 이제 결과적으로는 의대에 왔지만 사실 의대에 온 동기들을 보면 더 많이 느끼거든요.
음, 음,
공부를 어, 처음부터 만들어진 친구들이 그냥 되게 많아요.
음.
환경 자체가 공부를 해야만 했고 영재원도 많이 가고 그쵸.
어. 왜 하는지도 본인은 잘 모르고.
그런 학군지를 많이 가고 하다 보니까 막상 의대에 와서 지치게 되는 케이스들도 발생을 하고 의대에 와서 공부를 하는데도 이미 중학교, 고등학교 때 에너지를 너무 많이 써버려서 곧 대학교 때 힘들어지는 경우도 있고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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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제가 그래서 이제 어머니한테 감사하게 생각을 하는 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십이 년 동안의 모습을 반영되는 게 대학 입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근데 초등학교 육 년 동안 그 에너지를 아끼게 해주셨다는 거. 그 에너지를 공부에 대한 에너지를 아끼고 공부 습관이라든지 다양한 경험들, 그리고 해, 제가 하고 싶다는 건 다 해주시고 하기 싫다는 건 안 하게 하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제일, 제일 컸던 것 같고, 또 특히 잠자리 독서 또 통해서 자연스레 문학에 대해서도 접하고, 사실은 워낙 의대 친구들 보면 수학, 과학 치-, 잘하는 친구들은 넘쳐요.
음, 음. 맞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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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중에서 제가 대학 입시에서도 성공할 수 있었던 건 결국에 생활기록부를 봤을 때 인문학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다른 친구들보다 자신 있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고, 결국 그런 것들이 초등 시기에 만들어진 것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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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되게 감사하게 생각을 하죠.
오늘 이제, 이제 이야기 끝날 때가 돼서야 조금 더 이제 그 작가님의 어떤 진면목, 제가 지금 얘기를 하면서도 우리 나이가 스물셋, 스물둘인데 그래도 한 삼십, 서른 이상 된 어떤 그런 그 지혜가 느껴지거든요.
음, 음, 음. 스물둘입니다. 네. 네. 음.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정말 인생에서 중요한 게 뭔지, 부모로서 아, 중요한 게 뭔지, 아이들한테 해줘야 하는 게 뭔지, 본질적으로 해, 해줘야 되는 게 뭔지에 대해서 오늘 굉장히 이제 잘 말씀을 좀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저 한마디만 더 해도 될까요?
어, 그럼요, 그럼요.
네.
네.
이제 항상 학부모님들 뵈면 말씀드리는 이야기인데, 제가 이제 어떤 좌우명처럼 이야기를 하는 게 그 Life is too short거든요.
음.
인생이 너무 짧다.
음, 음, 음.
사실 지금 이렇게 아이가 초등 시기에도 갈등이 되게 많잖아요.
음, 음.
근데 아이가 중학생이 되고 또 특히 고등학생이 되면 아이가 뭔가 사춘기도 겪게 되고 뭔가 중이병이라고 하는 것들도 있고 공부뿐만 아니라 생활에 있어서도 아이가 되게 스트레스를 받는 부분이 더 많이 생기거든요.
음, 음.
그러면서 뭔가 대화도 더 잘 안 통하고 어, 부모님의 뜻대로 아이가 안 될 때도 있고 그런 게 되게 많아지는데 사실은 그래서 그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음.
중학교, 고등학교 학부모님들을 만나면 얼른 아이가 대학 입시 끝내고 성인이 됐으면 좋겠다, 이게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하는데 사실 이제 아이가 성인이 되는 순간 아이가 기숙 생활, 생활을 시작을 하고 자취를 하면서 더 이상 옆에서 아이를 케어해 줄 수 없고 아이랑 아이를 볼 수 있는 시간이 정말 추석, 설날 해봐야 방학 며칠 이렇게 되거든요.
음. 아. 떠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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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사실 그래서 지금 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시기가 너무 소중한 거예요, 사실은.
맞아요. 아. 아, 네.
그래서 이제 그걸 생각하면 한 번 더 화낼 것도 좀 더 뒤로 물러설 수 있고 이제 그런 생각들을 되게 마, 어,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laughs> 아, 저는 지금 <laughs> 부모님이 아니라 지금 이제 스무 살 청년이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 네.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항상 이렇게 책을 내는 것도 그렇고 유튜브 사실 안 나와도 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많이 나와서 이야기를 많이 해주려고 하는 것도 이 시간이 사실 제가 의사가 되면 전문 지식이 생기겠지만 이 나이에 제가 이 감정을 말해줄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면서 또 노력도 많이 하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어, 정말 굉장히 훌륭한 의사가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꼭 그러니까, 어, 의료인으로서만이 아니라 사회에 굉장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어, 좀 훌륭한 어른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그렇게 되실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임민찬 작가님 모시고, 어, 우리가 부모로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게 뭔지, 우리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과 유치원, 어, 어린 친구들한테 가장 중요하게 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들어봤는데 다들 굉장히 좋은 시간 되셨죠? 혹시 마지막으로 더 하실 말씀?
아, 네. 사실 이제 초등 관련된 유튜브 채널들을 많이 나가면서 이제 제 초등 생활들을 이제 많이 돌아보면서 결국 초등 학부모님들한테 제가 또 해줄 수 있는 이야기들도 많겠다 이런 생각들도 많이 해가지고 제가 이제 두 번째 책은 이 초등 학부모님들 공부, 초등 공부랑 마찬가지로 뭐 생활든 해서 준비도 또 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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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아, 네.
또 이제 그때 제가 또 다시 나와서 또 좋은 이야기들 많이 해주기 위해서 제가 준비하고 오겠습니다.
네. 네. 어, 네. 저는, 어, 진짜 임민찬 작가님 앞으로가 되게 기대가 됩니다.
네. 음, 네.
네. 아, 그럼 오늘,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두 번째 책이 또 나오면 그때 작가님도 모시고 저도 그때는 조금 더 영향력 있는 사람이 돼서 더 많이, 어, 좀 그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그럼 오늘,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